안녕하세요. 공병원입니다. 오늘은 초고속 진공 열차와 물류 기술 혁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는 네 차례에 걸쳐서 산업혁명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매번 산업혁명마다 이동수단들이 크게 발달을 해왔습니다. 첫 번째 산업혁명에서는 기차가 개발이 됐고요. 기차가 개발이 됨으로써 많은 시장이 그동안에 지역적으로 국한되어 있던 시장이 전국적으로 또는 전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산업혁명에서는 석유라는 에너지원이 개발되고 자동차가 개발되고 선박을 통해서 이동하는 그러한 방법들이 개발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4차 산업혁명에서는 하이퍼루프라든가 자율주행 기차, 자율주행 선박 또는 자율주행 트럭 이런 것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물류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류라고 하는 것은 창고에서부터 최종 소비자에게 그런 어떤 재료라든가 또는 상품들을 전달하는 그런 방법들을 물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4차 산업혁명 기간 동안에는 현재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는 현재에 있어서 물류 기술들은 어떻게 발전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동 수단들은 어떤 것이 등장하고 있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촌 일일 생활권과 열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산업혁명은 강철로 된 길이라는 뜻을 지닌 철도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1705년 영국의 발명가 토머스 뉴커먼이 발명하여 1769년에 제임스 와트가 개량한 증기기관 덕분이었습니다. 걸어서 말로 달리던 거리를 기계를 통해 손쉽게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한 이동과 물류의 기술들이 개발되는 것이 지금 하이퍼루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로켓 제조회사인 스페이스X와 전기 자동차 회사인 테슬라 모터스의 창립자로서 영화인 아이언맨의 실존 인물로 알려진 일론 리브 머스크는 2013년에 초고속 진공 열차인 하이퍼루프 콘셉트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후에 2017년 미국 라스베가스 북쪽 네바다 사막에 설치된 시험선로에서 하이퍼루프 추진체 모델이 실험 운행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하이퍼루프는 출발지에서 목적지를 진공관으로 연결해서 교통수단인 캡슐을 이동시키는 방식으로 엄청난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공기를 뺀 진공 튜브 안에 열차를 발사하는 방식이겠죠. 현재까지는 캡슐 하나에 28명이 탑승할 수 있다라고 하고 시속 1300km에 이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속도라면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16분 정도 걸리고 서울에서 파리까지는 7시간, 로스앤젤레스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는 30분, 그 다음에 뉴욕과 베이징 사이는 8시간 30분이 걸리는 셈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구촌이 1인 생활권 안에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1인 생활권에 들어오게 되면은 전 세계의 생활과 문화, 경제, 정치 이런 것들은 아주 크게 변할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두바이에도 그 하이퍼루프가 실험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운송수단의 발달은 사람들의 시간에 대한 개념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도 초공간 진공열차나 드론, 무인 자동차 같은 혁신적인 운송수단들을 개발하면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교통수단인 하이퍼루프 실물 모델이 중동에도 등장했는데 차량에는 약 2km 2시간에 걸리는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에서 두바이 구간을 불과 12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운송수단이 되었습니다. 이 하이퍼루프는 약 3.5m 원통 튜브를 28인승 열차가 최고 1200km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상용 구간에 하이퍼루프를 도입한 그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출발한 하이퍼루프는 약 12분 만에 아부다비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통상 차량을 이용하면 이 구간을 이동하는데 2시간가량이 걸리는데 비행기에 탑승하더라도 1시간 이상이 소요됩니다. 아부다비에서 두바이 구간이 170km라는 점을 고려하면 불과 1분 동안 14.2km를 주파한 셈입니다. 이러한 이동수단의 혁신은 사실 물류의 혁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물류라고 하는 말이 약간 낯선 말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물류에는 2013년 기준으로는 현재 톤 기준으로 볼 때 도로가 92.22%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도가 1.98, 연안 해운이 5.79, 그리고 항공이 0.02% 정도의 물류를 담당을 하고 있는 셈이죠.
결국 해운 같은 경우는 장거리 장시간 운송에 편리하고, 항공은 장시간 단시간, 그러니까 장거리 짧은 시간, 그 다음에 고가 비용의 화물 운송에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철도는 대량 물동과 장거리, 중단시간의 비용 장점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로지스틱 4.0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로지스틱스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류라고 할 수가 있고요. 물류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물품 또는 재료를 우리가 필요한 곳에 이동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로지스틱스 과정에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 기술이 결합이 되면서 그러한 상황들을, 그러한 혁신적인 상황들을 로보틱스 4.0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페덱스라든가 UPS 같은 전통적인 물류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들어서 아마존이라든가 알리바바 같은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하는 유통 플랫폼 업체들이 등장하면서 이들이 로지스틱스 4.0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지스틱스 4.0에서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거래 플랫폼을 구축하고 물류센터, 건물 내에서의 배송 자동화, 라스트 마일 배송 효율화 등 이런 부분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물류 플랫폼이라는 것은 계약 체결과 이행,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해서 적용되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건물 내에서 배송 자동화가 특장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대규모 물류센터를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보통 몇천 평에서 몇만 평에 이르는 창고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곳에서 결국은 최종 소비자에게까지 전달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물 내 배송 자동화라는 것은 사실 이런 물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 사진에서 보다시피 저거는 뭐냐면 동그랗고 납작한 저거는 로봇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물류 로봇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창고는 몇 층에 걸쳐서 물건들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물류 로봇 이런 것들도 존재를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함으로써 그동안 사람들이 개입해서 물류를 소화하던 그런 상황들을 최대로 기술을 활용해서 하는 그런 과정으로 바꿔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최종 고객에게 주문품을 배송하는 과정들도 포함하겠죠. 물론 중간 과정에서의 물류도 포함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창고에서부터 도매 유통 과정들을 거쳐서 최종 고객이 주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과정, 또는 최종 고객이 구매를 할 수 있는 매장으로까지 이동을 시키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은 경영학 쪽에서는 굉장히 우리가 많이 이야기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물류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어떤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것에 관련돼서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logistic 진화 과정은 그림과 같이 몇 차례에 걸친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떤 그 기차라든가 아니면 뭐 선박도 있었겠지만 그런 것들이 1차 산업혁명 때에 이뤄진 것과 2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뭐 선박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뭐 석유를 통해 석유라는 에너지원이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랬는데 이제 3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는 정보화혁명이죠. 그 당시에 컴퓨터라든가 이런 디지털 기술들이 발달을 하면서 또한 어떤 물류에서도 큰 어떤 변화를 겪게 되죠. 하지만 지금은 뭐 하이퍼루프라든가 이런 식으로 또는 자율주행 트럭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새로운 어떤 기술적 변화를 겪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4차 산업혁명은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클라우드, 로봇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초연결 초지능 사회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환경에서는 일반적인 소비자 수요와 소비 트렌드가 커다란 변화를 겪고 있기 때문에 유통 시스템도 그만큼 많은 변화를 필요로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즉, 사람이 직접 노동하는 그런 방식을 많이 줄여서 완전한 지능화를 실현함으로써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사람의 어떤 조작이라든가 판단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물류 로봇, 무인 자율주행 운송수단 이런 것들로 대체됨으로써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시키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수송 과정에서는 장거리 운행에서는 어떤 무인 자율주행 트럭, 선박, 물류업체의 통제가 불가능한 장거리나 오지 등에서 이런 뭐 드론도 사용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표준화의 경우 산업 표준화에서부터 조달, 생산, 택배, 공급 체인 전체를 연결하면서 종합적인 판단에서 최적의 물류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물인터넷 발달로 인해서 조달, 생산, 유통까지 전체 공급 체인이 연결되면서 제품의 위치를 실시간에 파악할 수 있는 점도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 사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의 창립자이자 CEO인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은 로지스틱스 컴퍼니라고 공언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온라인 쇼핑에서는, 그리고 또 온라인 쇼핑 플랫폼 이런 곳에서는 물류가 가장 결정적인 그런 어떤 성공 또는 성장을 좌우하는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존은 현재 전 세계 200개 이상의 물류센터를 가지고 있고요. 선박 운송용 로봇 드라이브, 수천 대 규모의 자사 트럭, 드론을 포함한 택배 서비스, 장거리 운송을 위한 항공과 해상 물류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세계 최대의 물류회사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마존이 온라인 쇼핑몰로만 알고 있죠. 그리고 전 세계에서 주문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계속 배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의 물류 라인을 가지고 있지 않고는 불가능한 얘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걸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사진에서 보다시피 저렇게 물류센터 안에서 이렇게 로봇이 가장 밑단에 둥글게 있는 것이 바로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로봇을 통해서 이런 어떤 이동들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여기 있는 물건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두 전산화가 돼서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이동이 되고 또는 그런 것들이 그 물건들이 수집이 돼서 필요한 위치까지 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떤 일일이 사람의 어떤 그 통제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과 결합되어 있는 그런 과정, 소프트웨어 과정을 통해서 적절하게 필요한 직원들이 활동하는 그런 위치로 이동이 되고, 그럼으로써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존은 2012년에 이미 물류 로봇 개발사인 키바 시스템을 인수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마존 로보틱스로 이름을 바꿔서 활동을 하고 있죠. 아마존은 로봇이 상품을 창고에서 꺼내서 포장하는 곳까지 운반하는 출고 자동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마존의 기존 방식으로는 물류 직원 한 명이 하루에 20km 이상을 걸어 다녀야 했습니다. 또한 하루 종일 지정된 곳으로 상품을 꺼내러 가서 포장하는 곳까지 가져가는 작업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키바를 도입한 물류센터에서는 키바가 선반째로 상품을 운반하므로 직원이 걸어다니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직원은 키바가 갖고 온 선반에서 원하는 물건을 꺼내서 포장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처럼 로보틱스 기술의 최대 타깃은 자동 창고 이용에 적합하지 않고 소량 화물이 많아서 일손이 많이 필요한 전자상거래와 점포 출고형 물류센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류의 혁신에서 우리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것은 배달 로봇인 것 같아요. 영국의 로봇 개발 회사인 스타쉽 테크놀로지가 개발한 그러한 배달 로봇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2014년도 창립한 이래로 세계 20개국 100개 이상의 도시에서 자율주행 배달 로봇인 스타쉽 로봇을 시험 운행 중에 있습니다. 스타쉽 테크놀로지는 작은 박스처럼 생긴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이 로봇은 물건을 싣고 시속 6.4km 속도로 이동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체국과 피자 회사 등이 이 로봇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UC 버클리 대학에서는 로봇이 학생이 있는 곳으로 음식을 배달하는 광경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키위봇이라고 하는 이 배달 로봇은 이용료가 4,000원 수준으로 저렴하지는 않지만 인기가 상당히 높습니다. 키위봇의 단점은 계단을 오르지 못하고 장거리를 이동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스타쉽 테크놀로지는 배달 로봇뿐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와 협력해서 배달 로봇을 운반하는 스타쉽 밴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스타쉽 밴은 배달 로봇을 싣고 이동하는 차량입니다. 배달 로봇의 모선 역할을 하는 것이죠. 배송 기사가 스타쉽 밴에 로봇을 싣고 특정 장소를 이동한 후 최종 단계에서는 무인으로 배달하는 구조입니다. 택배 노동자 대신에 로봇이 물품 상하차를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계단을 오르는 배달 로봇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현관 앞까지 이 배달 로봇은 아파트 현관 앞까지 물품을 배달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니보틱스가 콘티넨탈과 협력해서 만든 강아지 모양의 배달 로봇이 그중 하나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목적지에 도착하면 로봇 강아지가 물품을 싣고 집 앞까지 배송하는 시스템입니다. 포드는 한술 더 떠서 사람처럼 관절을 가진 배달 로봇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파른 계단도 자유자재로 오르내리는 그런 모습을 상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사례로서 자율주행 트럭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2019년 4월 자율주행 트럭을 일반 도로에서 시험 운행할 수 있는 규제 개선책을 발표했습니다. 자동차 제조업체나 자율주행 기술 업체들이 캘리포니아 자동차 규제국의 승인을 받으며 얻어낸 자율운송 트럭을 실제로 도로에서 테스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구글의 웨이모, 다임러, 테슬라 등 62개 업체가 테스트를 신청한 자율주행 트럭의 수만 해도 678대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트럭도 자율주행 승용차처럼 캘리포니아에서 도로를 달리는 모습이 보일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이 상용화된다면 운전자 없이 화물을 배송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 자율주행 트럭이 보급되는 과정만 해도 처음에는 고속도로에서 군집주행을 하는 부분적인 자율주행을 거쳐서 완전 자율주행으로 바뀔 것입니다. 자율주행이 평범한 일이 되는 것은 2030년 이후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트럭 상용화는 트럭업계의 비즈니스 모델에 강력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물류의 공급과 수용자를 연결하는 화구차 시스템은 우버로 대표되는 승차 공유 시스템과 같은 화물 매칭 플랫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럭 운전수가 운전면허를 보유할 필요가 없고 로봇이 화물을 배달하고 트럭과 물류센터의 가동이 전부 공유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좀 살펴볼 만한 것은 뭐냐 하면 이런 자율주행 트럭 이라는 것은 사실 어떤 면에서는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로봇이, 제가 로봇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로봇은 사람처럼 생긴 것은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이야기할 뿐이지 로봇의 모양은 사실 굉장히 다양한 모양으로 발전할 수가 있겠죠. 사실 저거는 트럭의 모양을 하고 있는 트럭의 모양을 하고 있는 로봇일 뿐이에요.
물론 어떤 영화에서처럼 저 트럭이 다시 뭐 이렇게 분해 조립을 거쳐서 뭐 사람 모양으로 변한 그런 것은 뭐 있을 수 없는 일이겠지만 저런 트럭이 고속도로를 자율적으로 운행하는 그런 모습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여러 가지 우리가 문제를 생각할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그래, 예를 들어서 트럭 운전을 하시던 분들의 실업 문제, 뭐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하게 사회적 이슈로 대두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기술의 발전이라는 것은 그러한 어떤 산업에서의 변화를, 아주 큰 변화를 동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사회적인 협의나 준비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면에서 이러한 지금의 어떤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어떤 고용의 문제 이런 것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이 단순히 기술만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거기에 고용된 사람들 또는 거기에 종사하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변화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트럭 어떤 운송회사에서는 어떤 트럭 운전사분들보다는 이런 것을 전산으로서 어떤 모니터링하고 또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겠죠. 그런 변화들 자체가 좀 필연적인 부분이라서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을 연구하거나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어떤 연구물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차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기차를 운전하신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요. 물론 그 얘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현재 전철도 그렇고 기차들은 사실 자율주행 기술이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철 안에서 타고 있으신 분들은 무엇을 할까요? 그분들은 운전을 한다기보다는 그 자율주행을 하는 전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리를 하는 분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기차가 전체적으로 다 통제를 하거나 다 컨트롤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는 것이죠. 좀 심하게 얘기하면 자율주행 기차를 보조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자율주행 기차는 계속 개발이 되고 있어요. 특히 기차가 화물을 운송하는 그런 수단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뉴스를 통해서 살펴본 거에 의하면 주로 화물 쪽의 기차들이 이제 그런 자율주행 기차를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특히 이 구간이 굉장히 긴 경우가 있죠. 뭐 미국이라든가 캐나다라든가 뭐 이런 기차의 운행거리가 굉장히 긴 곳 같은 경우, 그리고 특별히 쉴 필요가 없죠. 화물기차 같은 경우는 역마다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해진 예를 들어서 항구의 어떤 도시에서 그거를 뭐 가공할 수 있는, 그 재료를 가공할 수 있는 다른 지역 또는 다른 항구로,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이동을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동의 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기차가 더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걸 위해서는 카메라라든가 레이더라든가 광선 레이더 이런 거, 즉 자율주행 자동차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다양한 기술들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이 일정 정도는 지금 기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호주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실제로 이런 것들이 광물을 실어 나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 기차가 자율주행 기차가 되면서 인공지능이 결합이 된다면 다른 여러 가지 어떤 기술들이 가능하겠죠. 열차들의 동선이 꼬이지 않게 병목 현상을 줄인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해결이 가능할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운송수단의 발달은 사람들의 시간에 대한 개념을 바꿔놓고 있고요. 4차 산업혁명도 초고속 진공열차나 드론, 무인 자동차 같은 혁신적인 운송수단을 계속 개발해내고 있습니다. 로지스틱스 4.0은 물품을 필요한 곳에 제때 보관하고 이동시키는 경제 제반의 활동에 대한 물류를 혁신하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들의 기술들이 결합되면서 물류 분야 전체가 새로운 혁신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